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미입니다. 오늘은 제가 흔한남매님의 두 번째 작품 에바타워에 와봤는데, 이걸 찍게 된 이유는 흔한남매님이 영상을 찍은 오십 명의 사람들에게 댓글을 달아주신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찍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스토리를 읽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알림도 할게요. 아, 밑에부터 읽어야겠죠? 알 수, 알 수 없는 이유로 세상에 에이미 바이러스가 퍼져서, 퍼졌어. 줄여서 에바. 앞에 영상을 찍었는데 완전 딴 서버였는데 난리가 나가지고 새로 찍었어요. 아우 진짜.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빨리 좀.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진짜. 아, 진짜 저 사람들 너무 싫어. 아, 진짜. 음. 아, 진짜 밀지 마. 아, 패치 좀 해주세요. 안 밀리고 비공개 서버 지원 좀 해주시고 공짜로. 그리고 shift lock 좀 해주세요. shift lock 없어서 비켜! 저기까지 갔어요. 이 꼭대기에는 에바의 안전한 장소가 있어서 생존자들이 올라가고 있지. 저기 제가 읽었나요? 어, 힘들어라. 에이미 바이러스의 에바에 걸리면 얼굴이 에이미처럼 되고 폭력적으로 변해. 끔찍하지. 아니! 자, 여기까지 갔어요. 아니, 왜 안 돼? 하... 빨리 빨리 빨리. 딱딱 비켜 이것들아. 비켜 이 못생긴. 장난입니다. 에. 개인 취향이 있는 거죠. 아무 너무 화나서 장난으로 해봤어요. 꼭 정상까지 가서 살아남아. 제가 아까 진심으로 말한 게 아니라 훌륭해. 그냥 장난으로 말해본 거예요. 넌 확실히 가면 안 됐어. 개인 취향을 존중합시다. 제가 그냥 장난으로 말한 거 알고 계시죠? 여기서는 회오리 점프. 여기서는 아까 영상을 제가 보고 왔기 때문에 초록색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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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 일로 가면 훨씬 쉽고. 특히 에어리를 넣어주셨네. 아니! 화이팅! 많이 안 떨어졌어. 이거, 이거, 전 이게 좀 어렵더라고. 헛, 헛, 왓, 샷, 돛, 샷, 돛. 자, 여기선 이쪽으로, 이쪽으로. 헤이! 거의 다 왔다. 아, 여기가 제일 어려운 데죠. 화! 띵, 동, 댕, 동, 딩, 동, 댕, 동, 띵! 오, 됐다! 생존자 대피소 빨리 가겠습니다. 큰일이야. 이웃 사람들도 감염됐어. 나와 같이 다른 대피소를 찾아보자. 일 부 끝. 자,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알림을 말씀해 드릴게요. 민엘민 알림. 요, 이제 게임 영상을 찍어 올리기로 했는데, 한 아바타가 아닌, 한 폰이 아닌 다른 부계정들로도 계속 찍, 부계정으로 찍을 거니 본계정으로는 화면 녹화가 안 돼서 다른 계정들로 찍을 겁니다. 그리고 스킨이 바뀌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번 영상은 흔한 남매님께 바칩니다. 자, 저와 같이 사요나라를 할게요. 자, 삥, 뽕, 앵, 숭, 뽕. 아! 자, 흔한남매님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